널 기다렸어.
어, 뭐죠? 어떻게 짜여진 건지 모르겠지만 네, 또 바로 경기를 하게 되네요.
네. 자, 최지성 선수는 이제 변영봉 선수와 경기를 치릅니다.
네, 어, 이제부터가 일 라운드의 거의 중반 이상으로 치닫는 상황이라서 선수들이 보다 더 집중을 해야 후반전에 이 라운드 때 보다 수월하게 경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제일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자, 최지성 선수가 변영봉을 상대하기 위해서 선택한 맵은 세종과학기지입니다. 세종과학기지가 오늘 두 번째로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세종과학기지에서는 김도욱 선수가 또 조성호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굉장히 오래 쓰인 맵인데요. 세종과학기지가 어, 아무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프로토스 선수들이 좀 더 좋아하지 않나.
네.
왜냐하면 맵도 무난하기 때문에 전략도 나올 전략도 많이 나와서 조금 프로토스가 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최지성 선수가 선택해주는 모습이네요.
뭔가 좀 준비된 빌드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다수의 테란 선수가 프로토스와의 경기에서 이 홈맵을 또 세종과학기지를 많이 했더라고요. 또 최지성 선수가 이 라운드 때 조성호 선수와의 경기가 또 세종과학기지이기도 해서 뭔가 이건 준비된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아홉 번째 세트 최지성 대 변영봉의 맞대결 세종과학기지가 되겠습니다. 자, 세종과학기지 최지성은 일단 뭐 지금 현재 연패, 승패패인가요?
어, 네, 승패패죠.
승패패, 패, 패승, 패승패, 패승패가 됐습니다.
아, 패승, 패승패. 네.
자, 그렇게 되면 최지성 선수의 이제 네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최지성 패승패, 이제 변영봉 선수와 경기를.
이제 네, 이제 이길 차례예요.
아, 그런가요?
<laughs>
규칙적으로 어, 그게 된다면 이길 차례가 됐는데 만약에 또 패배를 하게 된다면 일 승 삼 패가 됩니다. 자, 최지성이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를 상대로 또 경기를 치렀었고요. 자, 이어서 씨제이엔투스의 허쉬 변영봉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김도욱에게 승리하고 전태양 선수에게 패배를 했는데 전태양과의 경기는 좀 아쉬움이 있었죠.
네, 아쉬움이 좀 있긴 해도 초반 전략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준비를 잘 한 것 같아요. 변영봉 선수가. 근데 좀 순간순간 판단이 좀 아쉽긴 한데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나와야겠죠.
그렇습니다. 여덟 번째 세트를 지나서 이제 아홉 번째 세트로 접어듭니다. 세종구, 어, 세종과학기지에서 펼쳐집니다. 구 세트 최지성 선수 대 변영봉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열한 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의 최지성 선수입니다. 다섯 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씨제이엔투스의 허쉬 변영봉 선수입니다.
네, 변영봉 선수가 저는 절대 못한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 선수인데 굉장히 어, 빌드도 팀 내에서 잘 만든다고 알려져 있고 어, 뭐, 뭐 운영도 괜찮게 한다고 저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제 신인 때를 보는 것 같아요. 좀 많이 긴, 경험이 많이 없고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쉬운 경기들이 많이 보이는데 좀 많이 안쓰러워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멘탈 굉장히 중요하죠.
음. 네.
내려놓아야 한다.
네.
근데 좀 본인도 조급함이 생기기는 할 겁니다. 왜냐, 신인이 아니거든요. 데뷔한 지 어느 정도 됐음에도 긴장하는 게 고쳐지지 않는다면 보다 더 아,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경기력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부담이 돼서. 근데 그런 부담감을 좀 내려놓을 때는 또 확실하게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네.
음, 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썼던 방법인데 썼던 방법은 아니고 쓰게 되었었는데
네. 뭐죠?
네.
제가 스타 원 때 팔 연패를 한 적이 있어요.
음.
근데 그때 너무 슬퍼가지고 방에서 네, 네, 울었어요.
네. 울었어요?
네.
뭐
사나이는 세 번 운다던데 그때 한 번 울었군요.
팔 연패 할 때, 구 연패 할 때, 십 연패 할 때.
네, 근데 울고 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펑펑 울고 나니까.
어, 제가 그 정윤종 해설을 볼 때마다 느끼지만 어, 보통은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럼요.
정상은 아닙니다.
네. 정상이면 정상을 못 찍죠.
아, 우는 게, 아니 근데 우는 게 비정상인가요?
예.
아니요.
아, 네. 울 수 있지 않나요?
어, 굉장히 펑펑 울고 아, 기분이 좋아졌다.
네.
네.
아, 속이 후련했다.
네, 오히려 울고 나니까 좀 속이 좀 뻥 뚫려서 그 이후에 잘했거든요.
음.
제가. 어.
그때 그 이후로 몇 연승 하셨나요?
육 승 일 패인가 했어요, 제가.
어, 육 승 일 패.
네.
고인규 해설도 선수 시절 울었던 적이 있나요?
운다고 다 이기면 다 울죠. <laughs> 네.
<laughs>
아니, 저는 십 연패 찍고 울었습니다.
어, 네.
네.
그때 울었나요?
은퇴했어요, 그래서.
아.
<laughs> 네, 근데 저도 예.
<laughs> 어, 아, 은, 은퇴가 아니라 그 국가의 부름을 받고 나라를 지키러 간 거 아닌가요?
네. 아니에요. 아니, 제가 은퇴를 해서 나라의 부름을 받고 간 건데, 예.
네.
아, 은퇴한 게 아니죠.
아, 그렇죠.
군대를 <laughs> 아, 저 제가 잠시 또 망언을 했네요.
네네.
예, 선 은퇴가 아니었습니다. 선 입대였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입대 후에.
네.
근데 저는 저만 우는 줄 알았는데
반.
네.
생각보다 많이 울었더라고요. 제가 막 물어봤거든요.
네.
음.
네, 혹시 뭐지 운 적 있냐고 하니까 또 방에 혼자 있을 때 몰래 몰래 울, 울더라고요, 다들.
네. <laughs> 어, 근데 몰래 몰래 울면은 좀 속이 안 시원할 것 같아요.
대놓고 울어야죠.
엉엉 울어야죠.
경기장에서. <laughs> 네.
<laughs> 어, 부산에서요. 오늘 뭐 그런 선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빵 터지셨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여기 눈물 바로, 아, 프로게이머들이 생각보다 눈물이 많구나. 이런 것들을 오늘 또 하나 알아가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추적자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사신을 또 견제해 주려고 이렇게 심시티까지 꼼꼼하게 해주는 모습은 좋고요.
네.
오. 오.
아, 변영봉 준비했습니다.
네.
준비를 안 한 경기가 없어요. 이 선수는 무난히 안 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이 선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저는 제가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높게 사고 있습니다. 이런 플레이를 한다는 자체가.
준비성이 굉장히 좋고요.
네.
분광기를 먼저 찍었습니다.
자, 분광기 이후에 사 차관. 뭐 추적자를 소환할 수도 있고 뭐 상황에 따라서 사도와 추적자를 적절히 바꿔가면서 소환할 수 있기는 한데, 근데 다행스러운 건 그 트리플, 빠른 테란이 빠른 트리플이 아니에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거 좀 빠른 트리플을 노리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은 듭니다.
최지성이니까 정찰하러 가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어, 초반에 사신 빌드를 해주지 않아가지고 해병도 굉장히 많아요.
견제가 아니라. <laughs> 정찰. 네. 어, 근데 추적자가 의료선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치네요.
봤죠? 근데 보면 좀 의심해야죠.
네. 자, 분광기까지 확인했습니다. 앞마당 쪽에 탐사정이 많이 붙진 않았습니다. 자, 벙커를 지어주고 있는 최지성.
네.
네, 근데 탐사정이 아예 네, 없어가지고 뭐 앞마당 피해,
그렇죠. 수상하죠.
네.
네, 피해 입는 건 아니고요.
자, 분광기가 빨리 와서 추가 소환을 도와줘야 됩니다.
자, 추적자가 이렇게 되면 네 기가, 어, 여덟
어,
오,
기가 됐어요.
추적자.
네, 미리 소환해서 오고 있었어요.
네, 여덟 기입니다.
네, 사도러시가 아니라 네, 벙커가 완성돼야 되는데 벙커 네, 타이밍 나오나요?
수, 무려 여덟 기. 자, 광자 축조 사용, 해병 잃었어요.
자, 이건 막혔죠.
해병 잃었어요.
이건 막히고 언덕으로 실어나르면 되죠, 변영봉.
올라갑니다. 점멸 같은 추적자, 점멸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추적자입니다.
추가 소환.
오!
자, 추적자 사도, 사도 추가
자, 저차, 저차,
네, 이거 굉장히 세요.
소환.
저차 막히나요?
아,
막히나요?
아, 근데 해방선.
네, 해방선 한기, 해방선 한기.
막혔어요.
해방선이 진짜 세네요.
네, 해방선이 너프가 되긴 했지만
네.
공중 공격을 할 때 데미지가 너프된 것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지금 추적자를 살려준 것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앞마당에 벙커 완성돼가지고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계속 시도를 해야 됩니다. 이건 뚫어내야 돼요.
그래도 건설 로봇 열다섯 개를 줄여줬습니다. 불멸자를 뽑아주고 있는 변영봉. 앞마당 아직 탐사정이 붙지 못했죠.
네. 벙커를 피해서 뒷마당, 앞마당 건너편에 사이오닉 이동하면 되고요.
네, 이런 거 좋죠.
건설 로봇 추가적으로 줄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병만 와서 걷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앞마당으로 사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분광기, 분광기.
네.
네, 그런,
지금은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사도가. 근데 자리를 좀 비워놨습니다.
네, 그런, 그런 플레이까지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요.
네.
네,
불멸자 올인을 생각하고 있는데
아, 근데 불멸자 올인을 하려면 조금 더 테란의 일꾼을 잡아주고 힘이 빠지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사도 여덟 개입니다 이제.
그리고 지금 지뢰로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앞마당 탐사정이 안 붙은 모습을.
네.
그래서 뭐
자, 이제서야 갑니다. 이제서야.
자, 제, 해병 한 기니까 아프진 않죠?
네, 무조건 수비만 하면 되죠.
자, 그러면서 본진 쪽에 추가 견제를 해주고 있는 변영봉. 분광기 에이치피 조금 깎였었습니다.
아, 근데 지금 토스의 앞마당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최지성 선수가 알고 있는데 벙커를 보다 더 지을 필요가 있거든요. 본진 언덕이 됐든 앞마당이 됐든.
정리를 안 하고 가네요.
네, 그냥 이거는 네, 불멸자를 태워서 전차 옆에 떨구고 네, 전차를 잡고 추적자로 네, 해방선 잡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네, 근데 지뢰까지 너무 많아가지고
벙커. 해방선 위치 안 좋아요. 해방선 위치.
사이오닉 이동, 지뢰가 두 개인데요. 지뢰 두 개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나요?
어 근데 열렸어요,
올라갑니다.
올라갔어요.
열렸어요.
올라갔어요.
문 열렸어요. 문 열렸어요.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아케이드를 해줬고,
네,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자, 불멸자.
전차, 전차, 전차.
자, 전차 한 기 줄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해방선을 잡아주고요, 추적자로.
해방선, 해방선 숫자 줄여주나요?
아케이드 추가 소환 지뢰,
해방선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아, 지뢰, 지뢰!
지뢰, 지뢰, 뻥!
지뢰, 지뢰, 지뢰. 어, 분광기 살았어요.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분광기 살았어요.
전차, 분광기 뻥!
분광기, 분광기 에이치피 십사, 분광기 에이치피 십사, 이 나왔어요.
분광기 잡아야죠, 최지성.
네, 분광기 잡히면 막혀요.
이.
아!
아, 분광기 잡혔어요.
자, 이거 깔끔하게 막아내야 됩니다. 아직 토스 앞마당 안 돌아가요.
네, 분광기 때문에 분광기가 잡혔으면 안 됐는데,
전차는 잡혔지만,
아하,
아, 진짜 아쉽네요.
아, 거의 다 뚫라 했는데
지지.
지지.
취재. 최지성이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홈 선수가 삼 연승입니다.
아, 그러게요. 이제 선수들이 준비한 모습을 <laughs> 준비한 걸 잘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 굉장히 아쉽네요. 마지막에 보급고가 열리면서 한 타이밍이 나왔는데, 아, 분광기가 잡히면서 또 막히게 되었습니다.
지뢰가 반응을 하면서 분광기 에이치피가 순식간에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
네, 아 근데 최지성 선수의 눈치, 지뢰가 일찌감치 매설이 되어 있어서 상대방의 의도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가 있었고요. 건설 로봇과 함께 싸우는 판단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추적자를 빠르게 전진시켜서 여덟 기가 분광기에 탑승한 이후에 본진으로 올라가는 선택을 했는데 최지성 선수의 수비력이 또 빛났습니다.
네. 일단 어, 앞마당에 지뢰로 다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음, 네.
상대가 뭐 배를 불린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 있었기 때문에 병력을 짜내면서 쉽게 막았죠.
자, 최지성 선수가 김도욱 선수에게 패배를 했지만 변영봉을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십 세트 가기 전에 저희는 잠시만 쉬었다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Just like the eighties films, we'll hook up.